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호로라이브의 1기생 나츠이로 마츠리가 방송 중에 진짜 골 때리는 소리를 하길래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거 정말로 따끈따끈한 사건이에요. 뭐냐면 몇 시간 전에 방송했거든? 내가 라이브 보다가 들어가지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키리누키도 없어. 나중에 키리누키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 마츠리 키리누키 하는 사람 없지 않나? 그쵸? 마츠리 이미 나락 가가지고. 어쨌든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요? 일단 마츠리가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야, 내 여친 맛 좀 한번 볼래? 뭐 이런 말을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 여친을 친구한테 추천을 하는 거야. 네토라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골 때리는 년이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지 이거에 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멤버십 선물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초코센세가 멤버십 선물이 1만 개가 떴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자기의 멤버십 구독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자기는 이제 구독을 해주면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멤버에 가입을 해주면 여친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마츠리랑 사귀고 싶으면 이제 멤버십을 하면 마츠리가 내 여친이 되는 거야. 그쵸? 그런데 멤버십을 다른 사람한테 선물을 하면 뭐냐 이러니까 그거는 내 여친 한번 써보라고 추천해주는 거랑 같다. 내 여친 맛 좀 볼래? 이런 거다. 네토라레 같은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laughs> 나 이거 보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존나 웃기더라고. 내가 이거는 우리 조청자들한테 말해줘야겠다. 씨, 존나 골 때리네 이라니까. 어떻게 이런 말이 나오냐고. 야, 진짜 재밌는 애예요. 근데 우리랑 똑같다니까. 얘는 진짜 십덕이라니까. 얘는 진짜 오타쿠라서 옛날부터 요런 오타쿠들의 마음에 쏙 드는 재밌는 말을 해주는 걸로 진짜 유명했어요. 야, 폭주기관차예요 진짜로. 자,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마츠리는 원래 이런 애입니다. 호로라이브의 이미지가 과거에는 어땠냐면 호로라이브는 토키노소라가 있는 소속사고 노잼이다, 요런 게 호로라이브의 이미지였단 말이야. 그런데 마츠리가 등장하고 후부키가 등장하면서 야, 호로라이브도 진짜 재밌는 애들이 있다. 호로라이브도 니지산지 같은 애가 있다. 이런 소리를 들었다고. 그게 바로 마츠리입니다. 그러니까 마츠리는 선을 넘나든다니까. 아니, 아이돌 소속 사무소로 육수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진짜 골 때리잖아. 왜냐면 토키노소라가 만들어 놓은 거는 청초한 여자애들, 청초하고 착하고 귀여운 여자애들을 응원해달라 요런 거였거든. 그런데 마츠리가 토키노소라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개박살을 낸 거예요.
그런데도 왜 얘가 인기가 있었냐면 너무너무 재밌고 오타쿠들이랑 말이 잘 맞아. 오타쿠가 아닌 그냥 일반인 여자애가 버튜버 하잖아. 그러면 버튜버들한테 오타쿠들이 말을 걸어도 얘네들이 이해를 못해요. 말이 안 통한단 말이야. 뭐 조조 봤냐? 뭐 애니메이션 드립을 쳐도 몰라. 못 알아들어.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나중에 한번 볼게요. 이래 나온다니까. 그런데 마츠리 같은 애한테 오타쿠 토크를 걸잖아? 오타쿠 밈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 못 받는 게 없어요. 얘 굉장한 씹덕이라서 우리랑 똑같다니까. 보는 것도 똑같고 취미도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기가 막히게 오타쿠들의 토크를, 채팅을 쏙쏙 잡아가지고 재밌는 토크로 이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토크 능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게다가 굉장히 또 인기가 있었던 게 뭐냐면 방송인은 기본적으로 팬들한테 집착을 잘 안 하잖아. 그런데 호로라이브에서 팬들한테 집착을 가장 먼저 한 게 바로 마츠리입니다. 얘는 자기 구독한 팬들의 트위터에 들어가서 걔네들이 어떤 트윗을 올리는지를 다 읽어보면서 방송 중에 걔가 채팅 치는 거 보이면 야, 너 그런 트윗 썼더라? 야, 너 나 말고 다른 버튜버한테도 리트윗을 했더라? 너 나 좋아한다고 그렇게 슈퍼챗 날리더니 다른 애한테도 그런 슈퍼챗 쐈더라? 내가 네 방송 보는 거 따라가서 봤거든? 너 다른 여자애 리트윗 하는 것도 봤거든? 이런다니까? 야, 그럼 팬 입장에서 미쳤죠? 완전 팬 서비스잖아. 아, 얘가 나를 보고 있구나. 아, 앞으로는 마츠리만 빨아야겠다. 마츠리를 내 사이오시로 해야겠다. 최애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마츠리가 육수 장사를 정말로 잘했어요. 가치코이 장사의 1등이었다니까. 그런데 지금은 나락을 갔죠. 왜? 염상의 여왕이잖아. 이거는 가치코이 충들도 감당 안 될 정도로 수많은 염상을 터뜨리고 그렇게 고쳐 쓰고 다시 쓰고 그래도 응원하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마츠리의 방문을 여는 강도와 그리고 호빠에서 호빠랑 양주 시켜가지고 찍은 사진 때문에 완전 나락을 가버립니다. 이거는 이제 수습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전 나락을 가가지고 지금은 개판 났다 이거죠. 게다가 후배들이 치고 올라오니까 마츠리가 감당을 못해요. 일단 마츠리의 장점이었던 덕력 베이스로 오타쿠들과 친근감이 느껴지는 재밌는 토크, 이게 마츠리의 장점이었어. 그런데 이거 상위 호환이 나왔죠. 그게 누구야? 호쇼 마린이야. 게다가 성대모사도 잘하고 오타쿠송도 잘 부르는 게 마츠리의 특징이자 장점이었어요. 이것도 상위 호환 누구야? 호쇼 마린이다. 게다가 집착, 얀데레, 빈유, 그 다음에 오타쿠들 뭐 트위터도 염탐하고 이제 슈퍼챗 팬 서비스 잘하는 걸로 유명했었는데 이것도 상위 호환이 나와버려가지고 전세계 슈퍼챗 1위까지 찍어버리면서 육수장사 스페셜리스트가 나왔죠. 누구야?
우루아 루시아다. 그쵸? 그리고 온갖 영상을 몰고 다니고 버튜버 비호감 1위, 그게 마츠리 아니야. 그쵸? 그런데 이제는 그 비호감 1위 누가 했어? 루시아랑 라프라스가 하고 있다. 야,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아이덴티티, 자신의 장점, 그 모든 것들의 상위 호환이 후배들한테서 나와버린 거야. 더 이상 마츠리가 장사를 할 수가 없어. 마츠리의 설 자리가 남아나지가 않았다, 이거죠. 그런데 일단 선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고정 팬들만 잘 유지를 했으면 먹고는 살았을 텐데 왜 호빠 가서 양주를 까고 왜 남자가 방송 중에 문을 여냐고. 아, 정말 이거는 본인 잘못도 있다, 이거죠. 이거 뭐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가지고 동시 시청자가 오늘은 그래도 4,000명 나왔는데 뭐 1,000명대도 나오고 2,000명대도 나오고 개판 났어요. 구독자가 지금 현재도 136만 명으로 과거에는 호로라이브 최고의 인기라고 말할 정도로 잘 나갔었던 버튜버였는데 이제는 거의 아키로제의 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너무 우려하지 마세요. 그래도 마츠리는 한번 정상을 경험해봤잖아. 그쵸? 아키로제는 언제나 그 자리였다고. 야, 그래도 한 번쯤은 최정상에 올라왔으니까 그걸로 만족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쵸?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